안녕하시마. 굉장히 졸린 다주입니다. 다주. 음, 그럼 조금만 눈 좀 붙일게요. 아, 음, 잘 잤다. 어머, 시청자분이 많이 오셨네요. 저 자다 일어났는데요. 아니, 그건 무편... 아니, 뭐야. 어이가 좀 없네? 내가 말하는 건 한 개도 안 듣고서. 사실 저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인데 천사학교에서 악마짓을 해보라고 과제를 내셔서요. 음, 그건 제 마음인데요. 무슨 문제 있어요? 아니, 모르시면 나가시든가요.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응? 무슨 소리세요? 싸움 중단시키려는 건가? 어, 뭐야? 진짜야? 나, 나 어쩌지? 살아 계시는 분? 앞으로의 날이 창창한데. 어머, 어머, 진짜? 역시 너밖에 없어. 아이고, 아이고, 도착했다. 여진아, 문 좀 열어줘. 에이, 사람 목숨이 걸려있는데 장난하지 말고. 야, 몇 초 뒤에 운석이 떨어진다고.
와, 진짜 너 이런 애일 줄은 몰랐다. 뭐하긴 이거 전국 몰카야. 생각을 해봐. 십 분은 지났는데 아무 일도 없는데? 너만 물 뿌릴 줄 아냐? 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안녕하시마. 다시 실시간에 킨 다주입니다. 다주. 어, 사실 까먹고 있었거든요. 음, 생각 좀 해볼게요. 그, 그게 제가 하고 싶어도 스토리가 기억도 안 나고 별로 인기도 없는 것 같은. 아니, 그래도 아닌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? 아니, 뭐만 하면 공로나야. 오늘만 공로나 두 번째. 아니, 진짜 저런 사람들이 봐줄 리가 없지. 그, 근데 진짜 그 다주는 막장이야. 보고 싶어요? 아니죠? 이상 다주입니다. 다주였습니다. 다주 안녕. 네, 너무 부실해요. 많이 부실해요. 이상해요. 맞아요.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요. 감사합니다.